네, 그럼 바로 이어서 인스타그램 광고의 장점 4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바일 최적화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고 퍼포먼스 3팀 박상재 마케터입니다. 이제 오늘은 메타 광고 중에 일부인 인스타그램 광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 텐데요. 인스타그램은 모바일 마케팅에 최적화된 매체로서 인스타그램 이용자 10명 중 거의 10명이 모바일 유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모바일 광고에 노출되는 이미지나 동영상의 소재에 우리 소구점을 명확히 어필하여야 합니다. 네, 인스타그램은 2030 세대 중심으로 이제 이용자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커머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을 최대한 잘 활용하는 것이 매출 증대뿐만 아니라 브랜딩 효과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인스타그램 광고의 장점 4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바일 최적화인데요. 모바일 중심의 이용 패턴, 모바일에 최적화된 풀 스크린 화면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인스턴트 경험, 이제 스토리 등 모바일 최적화로 이제 소재를 활용할 수 있고, 모바일 마케팅을 위한 서비스 및 광고 상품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네이티브 광고인데요. 일반 유저 이제 또는 유명 페이지 업로드 콘텐츠와 유사한 형태로 이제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인데요. 이제 친구와 이제 유명 페이지 콘텐츠 사이에 자연스러운 광고 노출로 타겟에게 우리의 소구점을 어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브랜딩 및 퍼포먼스입니다. 브랜딩 캠페인부터 이제 퍼포먼스 캠페인까지 최적화 운영이 가능한 마케팅 채널이고요. 마케팅 단계별로 최적화된 광고 목적을 제공하고 전략적인 광고 목적 조합으로 브랜딩 캠페인부터 퍼포먼스 캠페인까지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네 번째로는 정확한 타겟팅인데요. 실제 유저의 인구 통계 데이터와 행동에 기반한 audience 중심 타겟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핵심 타겟, 맞춤 타겟, 유사 타겟 등 다양한 타겟팅 기능을 활용할 수 있고 타겟별로 이제 저희와 관련성 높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인스타그램 광고를 진행하였을 때는 더 많은 특성과 장점들이 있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타겟팅은 어떻게 활용해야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광고 퍼포먼스 3팀 박상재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